달리고 또 달리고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남은 건 관절 통증뿐. 쑤시고 아픈 어깨결림, 만성적인 허리통증, 생활이 불편한 무릎통증. 흘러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치유는 가능합니다. 뷰티건강 헬스케어 전문가, 에너지테라피스트. 우리 동네 뷰티 일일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테라피스트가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에너지 동안관리, 에너지 체형관리, 에너지 하체관리, 에너지 비만관리, 에너지 두피관리, 에너지 통증. 에너지 테라피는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뷰티 일일사, 삼육오 뷰티스토어에서 대전 나의 뷰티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